오늘은 며칠 16일인가? 5월 16일입니다. 대통령 선거 기간이죠. 민주당은 단일 대화로 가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나쁜 이든 좋은 이 되든 같이 합니다. 이렇게 하자, 이렇게 같이 하는데, 그런 데서 국민들이 상당히 어떤 사람들은 뭐 이리 되든 저리 되든 단일 대화로 가면 된다. 멋있네. 누구에 비해서? 국힘당에 비해서. 국힘당은 선대위원장 뽑아놓은 놈들이 아니면 선거에 진 놈들이 완전히 적전 분열입니다. 너무 적전 분열이 심하니까 김문수 후보도 헷갈리는 거예요, 지금. 잘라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. 배신자 되면 안 돼. 배신자 되면 우리 국민들은, 우파 국민들은 돌아섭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계엄이나 이런 걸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말이 맞기는 맞으나 지금 이걸 가지고 윤석열을 쫓아낸다. 그러면 그 계엄 12월 3일인가 그때부터 하고 4월 4일까지 국민들이 엄청 윤석열을 지지했지 않습니까? 우파 국민들이 거의 다 지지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라낸다는 놈들은 국힘당 지도부 새끼들입니다. 안 된다는 말 안 듣고 윤 대통령 미워하는 사람들은 국힘당 국회의원들 개자식들하고 그랬습니다. 당신들은 문고리를 잘못 잡아서 계속 이 문고리를 잡아서 계속 박근혜부터 아니면 이명박부터 그렇습니다. 이명박부터 그 사회주의 친구들을 부르다가 대통령주의에 포진시켰습니다. 그래서 박근혜파하고 이명박파하고 완전히 물과 기름이 돼서 깨졌죠. 그 연장선상입니다. 지금도 국민의힘 안에 사회주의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사회주의자 되면 안 됩니다. 민주주의, 공화주의, 자유와 책임을 선호하는 사람들, 그에 신봉하는 사람들이 있고 해야 되는데 지금 국민의힘 당 안에는 사회주의자, 아니 공산주의자들이 숨어 있는 겁니다.
정체성도 맞지 않는데 들어가가지고 국회의원 하다가 보탈사 나가서 민주당 간답니다. 홍준표도 저 사회주의자지 뭐야. 지가 똑똑하다 그런 거야. 응? 자식이 말이야. 말하고 놔두니까 가똑똑이 새끼 같은 이라고. 배신자 된 거야. 그런 놈 가똑똑이들만 배신자를 하는 거야. 그다음에 한동훈이, 응? 배신자. 지 친구, 지 친한 친구 윤석열이를 배신하지. 저도 어릴 때 친한 친구가 배신한 놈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요. 그리고 지금 김문수 후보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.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가면은 국민 돌아섭니다. 지금 돌아섰습니다. 김용태 뽑아서 많은 국민들이 돌아섰습니다. 돌아선 게 아니고 싫어하죠. 김문수가 바보라고. 정신이 나갔다 합니다. 그 여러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늙은 늙은이들 다 모아서, 응? 입당한다 하고 지지한다 하는데 지지하는 대신 뭐, 응? 이걸 해주라 저걸 해주라. 그 지랄 뜨는 건 그 우파가 아닙니다. 응? 전에 김영삼 정부 쫄병 아들이 많고, 응? 그렇습니다. 뭘 도와줄 테니 뭘 좀 이리 좀 해주면 좋겠다 저리 해주면 좋겠다. 완전히 정체성을 갖다가 없애버린 거예요. 김 후보님 정신 좀 차리세요. 응? 아직 안 늦었습니다. 응? 노조도 싹 조지 주시고 민주노총은 노조 만들어 탈리면 당신 대통령 안 돼. 응? 총선 때도 당신이 윤석열한테 민주노총, 응? 살려주라고 했잖아. 그래서 윤석열이가 지지도가 올라가다 떨어진 거예요. 그리고 박근혜 홍준표 때 잘랐을 때, 당 잘랐을 때, 그 다음에 총선 폭망했다는 거 알아야 돼. 총선이고 뭐고. 응. 총선 폭망했고, 지선, 지방자치도 폭망해서 대구지사, 경북지사, 제주지사 말고는 17개 중에 14개가 민주당이 가져갔어. 잘 생각해야 돼. 응? 저런 병신 새끼들 데리고 선거하기 힘들어. 말하지 말고 혼자 말해. 선대위원장은 나경원이나 <coughs> 집토끼를 잘 지키면 돼. 산토끼는 잘 오지도 않아. 산토끼는 없어요. 산에 가봐 뭐, 토끼가 몇 마리 있는지 없어. 보이지도 않아. 응? 그 사람 쫓지 말고 집토끼를 투표장에 나오게 만드는 그런 작전이 필요한 거야. 그 당에서도 책사는 없어. 내가 볼 때는 책사도 없더라고. 잘 생각했어요. 자르면 죽어. 응? 그냥 주위에 있는 놈을 잘라. 응? 후보 같으면 선대인장 말, 뭐, 자격정지 수도 대통령 선거 때 말하지 마. 이정현은 말하지 마. 안 되면 말하지 마라 그래. 그것도 못하는 후보 같으면 뭐 대통령 선거 때려치우고 그 영천에 가서 농사 지러 가. 노동운동으로 가든지. 에이씨, 신길라.